네, 피터팬 오늘 제가 라데온을 한번 해볼게요. 라데온입니다. 라데온. 이게 바로 정식 출시된 라데온입니다. 정 and 식 출시. 정식 출시 라데온입니다. 바로 시작해볼게요. 두둔!
그런데 여기서는 공룡이가 안 나와요.
공룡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거의 좀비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, 저희가.
맞죠?
그래서
여기는 밤 되면 좀비가 나오죠.
제가 지금 다시 시작.
괴물이가 왜 있어요? 괴물이가. 괴물.
저건 저 괴물은
이 괴물 너무 세서 여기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선생님.
왜?
근데 공룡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.
모르겠네. 여러분, 이제 여기 라데온에서 공룡이 나오는지 좀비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비가 나오는지 공룡이 나오는지는 모르겠네요.
네. 네.
그냥 이수 뭐 어쩌고저쩌고 그 라데온은
여기에서 티라노사우루스 있으면 우리 잡아먹히잖아요.
네.
그래서 티라노사우루스를 도망쳐야 돼요.